뭐요? 이게 뭐요? 저 네 글자에 뭔가 되게 많은 게 함축되어 있네요. <laughs> 그죠? 레지나 너무하죠? 아, 나 어이없네. 다시, 다시, 다시. 다시, 다시. 으아! 뭔데, 뭔데? 아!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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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안 돼, 이거 안 돼, 이거 안 돼. 이거 안 돼, 미친놈아! 깼다, 깼다, 깼다. 일단 깼다, 일단 깼다. 무서웠어. 나이스 25층 나이스! 가드랑 회피했죠? 그쵸? 했는데, 이상해. 500, 500, 1500. 생회. 아리샤 힘들어요, 진짜. 아니야, 그래도 아리샤 키우세요. <laughs> 아리샤 예쁘니까. 무스펠? 이 친구 어디서 많이 본... 뭔데? 아, 나 그 날리는 애 진짜 싫은데. 뭔데? 엄마야. 냥! 뭐야? 아, 한 번 던지고 나서는 다 주먹질이야? 이 친구 되게 뚝심 있네? 북이 왜 있었던 거야? 아! 시리스님 어서오세요, 저하. 쪼로님 지금 죽을 것 같으니까 아, 시키지 말고. 나 이거는 깨겠다. 이거는 깰 수 있어. 깰 수 있어. 깰 수 있어. 빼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죽을 것 같아요? 네, 저도 그렇게 보이네요. 어? 그로기였니, 너? 엄마, 씨, 배치기 하지 마. 엄마! 아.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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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우와, 무기가 생겼어요. 와. 와. 야, 이걸. 아씨, 안 통하네. 저럴 때는. 왜? 못해, 못해! 빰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괜찮아. 아직 괜찮아. 난 괜찮아. 아! 난 괜찮아, 난 괜찮아, 괜찮아. 남자답게 싸우래. 나 여자야! <laughs> 뭔가 한참 잘못됐어. 남자 아니야. 나 여자야. 나이스. 깼고. <laughs> 미치겠네. 피 어떡하지? 누구 어드밴스드 큐미 좀 날려봐요. 생회 댐감. 댐감이지. 치사해도 괜찮아. 이기고 봅시다. 오케이. 아, 근데 나 치사하진 않잖아. 열심히 하고 있잖아. <laughs> 뭐가 치사해요. <laughs> 어디 있어? 이게 뭐야? 야, 망했다. 조졌다. 아! 아! 어머? 어머? 이씨. 아! 어, 얘 빠르구나. <laughs> 싫어. 무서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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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아, 아이, 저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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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왜, 하지마. 화내지 마. 화내지 마. 사이좋게 지내요. 하지마! 요 이게 빼! 내 앞을 가로막지 마! 빼! 엄마? 으아! 엄마! 하지마, 하지마. 그로기니? 아닌데? 조직, 아니, <laughs> 타이밍 못 맞췄네. 아, 나. 으아! 으아! 그래, 좋아. 으아! 아, 응, 아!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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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나이스. 일단 넘어가면 돼. 이러면서 <laughs> 아, 나 손에 땀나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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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나 잘한다. <laughs> 생회를 가야겠다. 네, 쪼로왕국에서는 네, 그래서 이런 쪼로 언어를 배우게 됩니다. 4번 남았어요? 아예 4번이나 남았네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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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! <laughs> 빨간 거 하지마! 왜, 왜, 왜? 아, 이거 진짜. 호이, 호이, 호이. 어머? 네, 매. 뿌아. 아, 야, 했잖아. 아, 너 어이없네, 진짜. 아이고, 이거. <laughs> 헤헤. 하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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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냥냥맹이. 우와. 우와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아, 개놈 새끼 진짜. 너 진짜. 너 똥이야 진짜. 아, 너무 싫어. 아, 아. 아! 우와! 아, 아! 아. 아하. 야, 서큐버스가 나온다고? 이거 조졌는데? 서큐버스가 나온다고? <laughs> 잠깐만, 왜 아무도 얘기 안 해줬어요? 서큐버스라고? 아니, 서큐가 쉽다고요? 나한테 지금 그런 얘기를 한 거야? 잠깐만.
어씨, 잠깐만. <laughs> 하기 참 어려운 캐릭터예요. 서퀸 변신하기 전 서큐요? 아니 솔직히 맞딜하시고 막 다들 뚜까 패느라 제 패턴 같은 거 전혀 보이지도 않는데. 엄마? 어? 약간, 아, 빠르네. 얘가 빠르네. 그것만 좀 괜찮으면. 얘 변신 안 하죠? 야, 잠깐만. 야! 아니 너무, 너무 몰아치지 않니 너? 아, 이런 씨. 다시! 아, 아이! 안 해. 안 해. 피해 그냥. 아이씨. 안 해, 안 해. 어머? 오늘 뛰어다니다 끝나겠는데 이거? 뭘 거기 그대로 있어 임마. 너나 그대로 있어. 어? 너 너무 빨라. 너, 어? 너무 빨라. 야! 호호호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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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샤샤. 아, 샤샤샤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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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하지마, 하지마! 야, 나 잘하는데? 아, 야, 이 개. 험한 말. 험한 말, 험한 말. 뭐야? 뭔데? 아, 나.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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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나이스. 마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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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마하! 다짜! 마하다! 드디어 마하다, 마하다, 마하다. 대박, 대박, 대박. 와! 야, 나 살면서 미탑 30층 처음 가봐. 와, 여러분, 기적의 순간이에요. <laughs> 와, 정말 고됐다. 진짜 고된 순간들이었어. 하, 가자, 가자, 가자. 어? 야, 이 개. 다시 도전! 그러고 보니 이런 게 있었지. 쪼로도 있었지. 일단 조져, 일단 조져, 일단 조져. 뭐 하기 전에 조져. 아, 네네네네. 자자자자자. 티티티티티티 티티 티티 티티. 어머? 아니, 이런. 정말 멍청멍청해 보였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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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우와, 씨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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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! 안 돼요! 야, 하나만 하자, 인간적으로. 어? 어? 야, 나 깬다, 깬다, 깬다. 이거 깬다, 깬다. 어? 이거 무조건 깬다. 깬다, 깬다! 너 혹시 이거 얘 그 장판 안 나오죠? 얘 장판 안 나오지? 야, 이건 깨겠는데? 깨겠는데? 야! 자, 아, 이 남씨. 깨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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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자. 아! <laughs> 야, 쪼로의 서은 첫 미탑 클리어! <laughs> 와! 나 깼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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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여러분. 아하. 대박. 대박. 야, 너무 잘했다. 너무 잘했다. 아, 너무 잘했다. 아, 자, 수염 끼고 체카. 따라라라란 짠! 아싸, 한 번 더. 자, 귀엽고
깜찍하게 로즈 크러쉬.
와,
귀엽고 깜찍하게 로즈 크러쉬.
나이스. 밝은 곳을 이쁘게 좀 찍어보라고요? 아, 이쁘잖아요. <laughs> 어이가 없네. 아, 겁나 이쁘구만. 요렇게? 그 뒤태로 하면 이쁘겠지? <laughs> 그럼 마음에 들겠어? 아, 수염 보인다. <laughs>
짜잔. 아이 귀여워. 아이 예뻐.
아, 진짜 대박이다. 대박이다. 야, 나 깼어. 나 깼어. 미탑 깼어. 미쳤다리. 포인트 놔주세요. 오, 여러분. 와, 잠깐만. 누가 누가 성공에 걸었나 보자. 성공의 지수님과 망조님. 야, 성견지명. 역시 훌륭하신 분들이다. 인터넷님, 인카바님, 빡게이, 날개님, 퇴! 에이캬 퇴! 똥이나 먹어라. <laughs>